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구 이승희입니다. 오월 넷째 주 뉴스입니다. 누군가에게는 편리함을, 누군가에게는 어려움의 대상이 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무인 단말기 키오스크입니다. 디지털에 익숙지 않은 어르신들에게는 포비아, 즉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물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편리하게 디지털 기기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관악구에서 관련 교육을 준비했습니다. 은행, 지하철, 음식점 등 일상생활 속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무인 단말기 키오스크는 인건비 절감, 편리한 결제 같은 장점이 많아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기기에 익숙지 않은 고령층에게는 키오스크 사용이 난감하기만 한데요. 특정 시간이 지나면 초기 화면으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고 터치 시스템 기반이다 보니 물어볼 사람도 없어 사용을 포기하는 상황도 일어납니다. 그래서 관악구는 간단한 사용법부터 차근차근 배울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관악구 평생학습관, 신림종합사회복지관, 성민종합사회복지관 세 곳에서 디지털 문해 교육이 진행됩니다. 이번 교육을 통해 핸드폰으로 대중교통, 도착 시간도 확인하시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더 넓은 세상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잠시 중단됐던 관악 전통야외 소극장의 전통예절 교육이 다시 운영됩니다. 생활예절, 전통 놀이체험 등 다양한 전통 예절 교육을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월부터 관악 전통 야외 소극장 전통 예절 교육이 다시 운영됩니다. 프로그램은 인사, 식사 예절, 인성 교육을 다루는 생활 예절과 제기 만들기 같은 전통놀이 체험, 다도 예절, 서예 중 원하는 프로그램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교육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 오후 두 시부터 네 시 중 원하는 시간대로 선택하시면 되고 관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 이용할 경우 무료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관내의 경우 아동은 팔천 원, 성인은 만 원이며 스무 명 이상의 단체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이나 예약은 관악문화예절원 홈페이지나 전화로 해주시면 됩니다. 작년 학자금, 주거 비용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근로 청년들의 자산 형성과 자립을 지원하기 위해 으뜸 관악 청년통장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백 명입니다. 유월 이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으뜸 관악 청년통장 신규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매월 십만 원 또는 십오만 원을 이 년 또는 삼 년간 꾸준히 저축하면 구에서 저축액만큼의 근로장려금을 적립하고 협력은행에서 추가 이자를 주는 방식입니다.
관악구에 거주하는 만 십팔 세에서 삼십사 세 이하의 근로 중인 청년이 해당되고 소득 기준은 본인 근로소득 세전 월 이백오십오만 원 이하면서 부모 또는 배우자의 소득이 연 일억, 재산 구억 미만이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관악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서를 받아 유월 이십사일까지 주소지 동주민센터에 방문 또는 우편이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최종 선정 발표는 십일월 일일 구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뉴스 더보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여름방학 대학생 아르바이트 백오십 명을 모집합니다. 대상은 오월 삼십일부터 유월 삼일까지 관악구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국내 소재 전문대학 또는 사 년제 대학교의 재학생, 휴학생입니다. 또 전체 인원의 이십오 퍼센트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장애인, 북한 이탈 주민으로 특별 선발할 예정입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관악구청 홈페이지 참여, 예약창 행정접수에서 온라인으로 신청서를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특수 형태 근로종사자와 프리랜서 대상 일 인당 오십만 원을 지원하는 긴급 생계비 신청이 유월 십이일까지 연장됩니다. 이십이 년 삼월 이십오일부터 서울에 주소를 두고 있고 이십이 년 고용노동부 오 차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을 수급한 특고 프리랜서가 대상입니다. 유월 십이일까지 온라인 신청만 받고 주민등록 초본, 통장 사본, 고용노동부 오 차 지원금 입금 내역서 등의 증빙서류가 필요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담 콜센터나 해당 홈페이지를 통해 해주시면 됩니다. 공공기관 주차 면수 백 세대 이상 공동주택, 숙박, 운동시설 등 주차 면수가 오십 대 이상인 곳은 의무적으로 전기차 충전시설을 설치해야 합니다. 의무 설치 충전시설 열 대 이상인 경우엔 급속 충전기를 한 대 이상 설치하셔야 하는데요. 서울시에서 전기차 충전시설 설치를 지원합니다. 관악구 개인, 법인, 사업자 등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으며 서울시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벌써 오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상반기도 이제 거의 마무리가 돼가는데요. 상반기 마지막인 유월을 맞아 연초 다짐이 흐트러지진 않았는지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아 보시는 건 어떨까요? 뉴스를 마칩니다.